안녕하세요. 각성마저 나른한 김대벽입니다. 고도비만에서 처음 다이어트를 시작할 때 목표를 어떻게 잡아야 할지 아예 감도 오지 않아서 내 키에 정상 체중이면 몇 킬로일까 찾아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적게는 십 킬로그램, 많게는 이십 몇 킬로, 정말 많게는 삼십 킬로그램까지도 체중을 감량해야 할 거예요. 여기서 사, 오 킬로그램만 빼는 것도 이렇게 힘든데 이게 가능하기는 할까? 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같은 일을 하더라도 목표나 방법을 모르는 일은 훨씬 더 힘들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십오 킬로그램 넘게 다이어트한 경험을 바탕으로 긴 시간을 투자해야 하는 고도비만 다이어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야 하고 또 어떤 방법으로 해야 하는지, 그리고 식단이나 운동은 어떤 방향성에서 진행되어야 하는지 말씀드려볼까 해요. 다이어트를 하면서 식단이나 운동의 방법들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시작 단계에서 어떻게 목표를 세우는지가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목표를 어떻게 세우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드려볼까 합니다. 저도 다이어트를 실패했을 때는 단순히 살을 빼야지 라는 생각으로만 접근을 했었던 것 같아요. 중간에 힘든 지점이 찾아오면 목표가 너무 멀리 있다는 생각이 들고 빠진 체중으로는 동기부여나 성취감이 느껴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막연함이 커지면서 현타만 오게 되더라고요. 솔직히 고도비만에서는 사, 오 킬로그램가 빠진다고 해도 눈바디가 극적으로 변하거나 건강 지표들이 크게 바뀌어주는 게 아니다 보니까 어떤 중간 목표를 가지고 성취감을 느끼기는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이번에 몸무게 몇 킬로, 체지방률 몇 프로, 비엠아이 얼마 이런 것들을 목표로 삼았던 것이 아니라 좀 거창하긴 하지만 삶의 방향성을 먼저 잡았습니다. 건강하고 성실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되고 싶다. 이렇게 목표를 잡고 나서 살아가다 보면 체중은 자연스럽게 빠질 거야 라고 생각하니까 다이어트 중간에 확인할 수 있는 여러 수치들이 조금 덜 중요해졌습니다. 대신 매일의 것들을 성실하게 해내고 있는 나의 하루하루가 굉장히 소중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자연스럽게 내가 매일 하고 있는 노력들이 끊어지는 게 굉장히 아까워지더라고요. 물론 어느 정도 다이어트가 진행되었을 때는 수치적인 목표들이 성취감을 주거나 동기부여를 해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고도비만에서 처음 다이어트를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너무 먼 목표는 오히려 벽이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도 목표 설정을 저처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서론이 좀 길었죠. 고도비만에서 다이어트를 시작하고 가장 많이 포기하는 구간이 이 구간이어서 이야기를 좀 길게 드려봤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들을 이 주 정도 열심히 수행하셨다면 지금쯤 이, 삼 킬로그램 정도의 살이 빠졌을 겁니다. 저는 이렇게 빠진 살을 뻥살이라고 부르는데 생활 패턴만 바뀌어도 빠지는 살과 붓기를 말해요. 체중이 빠진 것에 신이 나기도 하겠지만 지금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루틴 만들기예요. 밤에 완전 피곤해서 바로 기절하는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한두 시에는 잠이 들고 아침에 피곤함을 이기면서 억지로 억지로 일어나는 단계들이 되어가고 있다면 준비를 아주 잘 하고 계신 거예요. 제가 첫 영상을 찍을 때는 각자 모두 신체 조건이 다르더라도 모두가 공통적으로 시작해야 하는 내용들이기 때문에 굳이 제 신체 정보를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지는 않았어요. 제가 이 영상을 처음 기획했을 때만 해도 이십오 킬로그램 넘게 뺀 모든 구간을 오 킬로그램 단위로 잘라서 설명을 드리려고 했었는데, 대본을 쓰다 보니까 각자 신체 조건이 다른데 무작정 몸무게로만 구간을 나누는 건 의미가 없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이어트 했던 기록들을 나름 표로 정리해봤거든요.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왜 이 구간을 정리해서 보여드리려고 했냐면, 단순히 숫자 오 킬로그램로 나눈 게 아니라 식단이나 운동 방법들을 바꿨을 때 그 시점을 잘라보니 약 오 킬로그램마다 변화를 줬더라고요. 더 빨리 빠지는 구간도 있고 정체기를 맞기도 하지만 평균적으로 제 체중의 감량은 한 달에 오 킬로그램 정도였더라고요. 지난 영상과 오늘의 영상이 첫 번째 구간에 관련된 이야기가 될 거예요. 우선 제 키는 크지 않아요. 백칠십에 백 킬로그램에서 다이어트를 시작했습니다. 인바디를 구입한 시점이 구십오에서 사 킬로그램를 왔다 갔다 하는 구간이어서 사실 백 킬로그램부터 구십오 킬로그램까지 아주 정확한 데이터가 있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제 전체적인 추이를 봤을 때 체지방만 감소했다고 가정을 하고, 그래서 제가 백 킬로그램 때는 체지방률이 삼십육 퍼센트가 아니었을까 생각을 합니다. 다이어트 준비를 하고 이, 삼 킬로그램가 빠졌을 때 구십칠 킬로그램라면 체지방률은 삼십삼에서 삼십사 퍼센트 정도였을 구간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살이 정말 빨리 빠지는 가속 구간도 있고 정체기를 맞기도 합니다. 앞으로 영상에서 각 구간마다 식사와 운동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릴 테니 잘 따라와 보세요. 분명 효과 있을 겁니다. 지난주에 계속 강조드렸던 수면 패턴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두 주 동안 잘 수행하셨다면 축하드립니다. 이제 정말 다이어트를 할 준비가 되신 겁니다. 이 주 정말 열심히 노력했는데 아직도 수면 패턴 잡는 게 힘들어요 라고 느끼실 수 있습니다. 가끔 하루 이틀 정도는 잠에 들기 어려운 날도 분명 있을 겁니다. 하지만 괜찮아요. 정말 아무 때나 막 잠이 들고 잠 패턴이 무너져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들을 이틀 이상 놓게 되는 것이 아니라면 꾸준히 노력하고 있다는 게 아직은 중요한 시점이에요. 하루가 무너지더라도 또 바로 시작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음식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제는 식단에도 변화를 줘야 됩니다. 지난번에는 음식의 종류에는 손을 대지 않고 양과 시간만 제한을 뒀다면 이제부터는 음식의 종류가 중요해집니다. 저는 저에게 다이어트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께 항상 하는 말이 있는데 깨끗한 음식을 드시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첫 번째는 지난주에 또 잠깐 말씀드렸던 음료를 끊어야 할 때입니다. 저는 지금도 마셔서 살찌는 게 제일 억울해요. 탄산도 그렇고 앞으로 당이 들어간 음료들은 모두 끊으셔야 합니다. 칼로리 때문에도 끊어야 하지만 느끼함과 배부름을 눌러줘서 폭식을 가능하게 하는 이 탄산음료 꼭 끊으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배달 음식인데요. 이제는 배달 음식을 끊으셔야 합니다. 배달 음식을 먹으려면 최소 주문 금액을 맞춰야 하는데 이렇게 되면 일 인분을 맞추는 게 굉장히 힘든 데다가 배달로 먹는 메뉴들이 다이어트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아요. 우리가 다이어트라고 하면 흔히 떠올리는 닭가슴살이나 현미밥까지 당장 시작할 필요는 없지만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의 종류를 점점 늘려나가야 합니다. 배달 어플 자체를 지우시기를 추천은 드리지만 한 번에 모든 것을 끊어내기 어렵다면 분식, 빵, 면, 튀김 안 됩니다. 이 메뉴들을 끊어야 한다고 했을 때 그럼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뭐야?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기존의 식습관이 너무 안 좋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한식류에서 찾아보면 여전히 먹을 것들은 많습니다. 고도비만에서의 다이어트는 어쩔 수 없이 극단적인 식단을 해야 하는 구간이 꼭 필요한데 이 정도 제한을 두는 것도 앞으로의 단계를 위한 적응 정도에 불과해요. 제가 주변 분들과 다이어트에 관한 이야기를 하다 보면 치팅 데이는 없어요? 라는 이야기를 하시는데 치팅 데이는 아마 따로 영상을 빼서 다루겠지만 어쩌다 맘먹고 아무렇게나 하루 먹는 날이 아닙니다. 정말 치팅 데이가 필요한 날이 오면 영상에서 말씀드릴 테니까 우선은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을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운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지난 이 주 동안 한 시간 걷기를 열심히 하셨다면 여전히 나가는 건 힘들고 귀찮지만 그래도 나름 일상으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을 거예요. 이번 주부터는 하루 걷는 거리를 오 킬로미터로 늘려주세요. 대부분 한 시간을 걸으셨다면 오 킬로미터에 조금 못 미쳤을 겁니다. 오 킬로미터를 꽉 채워주시고 이제부터는 정말 매일 걸어주셔야 됩니다. 이 주 정도 걷기를 해왔기 때문에 나름 자신감도 붙고 의욕도 생겨서 아, 이제쯤이면 뭔가 격한 운동을 해야 되는 때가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조금만 천천히 가기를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운동을 천천히 늘려가는 이유를 몇 가지만 설명드리자면, 첫 번째, 폭식 위험입니다. 그동안 한 시간 걷기를 해오셔서 아시겠지만 움직이는 에너지가 많아지다 보면 식욕은 자연스럽게 올라옵니다. 사용하는 에너지에 대해서 몸이 적응하지 못했을 때 식단에 너무 많은 손을 대게 되면 오히려 폭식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는 부상 위험입니다. 아직 이 시기엔 우리가 운동이라는 어떤 것을 하기에 몸이 완전히 준비되어 있지 않을 거예요. 강도를 무리하게 설정하면 부상으로 이어질 확률이 높아지고 그 부상 때문에 휴지기를 가지게 되면 지금까지 꾸준함을 위해서 해왔던 노력들을 다시 중단하셔야 됩니다. 이어서 드리는 마지막인데요. 지속 가능성 때문이기도 합니다. 운동의 강도가 올라가서 피로도가 급격하게 높아지면 몸은 계속 쉬어달라는 신호를 보낼 거예요. 이 몇 번의 휴식이 포기로 이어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주변에서 이야기를 듣고 운동에도 휴식이 필요하다던데요? 라는 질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단계에서는 보디빌더들이나 운동선수들처럼 운동 강도를 극한으로 늘리고 휴식을 줌으로써 능력의 향상을 기대하는 단계가 아니에요. 오히려 약간의 피곤함을 매일 달고 그것들을 매일 이겨나가는 과정을 연습하는 단계입니다. 정말 꾸준한 습관을 들이는 데 조금 더 집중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우선 첫 번째로 목표 설정을 잘 해야 됩니다. 앞으로 꾸준히 다이어트라는 걸 해나가기 위한 목표를 설정해야 하는데, 이 목표는 숫자가 아니라 삶의 태도로 설정하고 숫자들은 성취감을 느낄 수 있도록 중간 목표로서만 설정하시기를 바란다는 점이고요. 계속해서 강조하지만 꾸준함의 기본이 되는 생활과 수면 패턴은 한 번에 완성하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개선되고 있는 양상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식단은 이번 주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거니까 종류부터 바꿔가시면서 탄산과 배달 음식을 줄여가기를 추천드리고요. 기존에 하셨던 아침 식사 일 인분 먹기, 제 시간에 먹기 등을 꾸준히 잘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운동은 저강도 운동을 반복해서 습관화하는 것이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강도를 무리하게 올리시기보다 아직은 막연하더라도 자신을 믿고 꾸준히 매일 오 킬로그램씩 걸으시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도 구간별로 해야 하는 식단과 운동 방법들을 올려드릴 테니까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